안녕하세요. 산으로 가는 은행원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산에 그 산양삼 씨앗을 이제 파종을 한 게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죠. 그런데 그 이후에 이제 얼마나 또 뭐 진짜로 그 산양삼이 싹을 틔웠는지 뭐 등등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오늘 이 현장에 좀 왔습니다. 그때 씨앗을 파종한 게 4월 27일이고요. 오늘이 석가탄신일 5월 19일이죠. 그래서 보니까 한 3주 정도 됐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3주 정도 지난 후에 어떻게 됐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이쪽에 와서 한번 좀 관찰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장을 가고 있는데요. 그리고 여기 지난 3주 정도 동안에 제가 이 산에다가 뭐 이것저것을 좀 했는데 그것도 좀 같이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. 그래서 한번 같이 보시면은 뭐 재밌지 않을까 싶어서요. 자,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이 현장에 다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 <clears throat> 지금 이렇게 낙엽들로 지금 덮어놓은 이 둔덕이 있죠. 여기가 하나, 둘, 셋, 넷, 이렇게 지난번에 4월 27일 날 이렇게 세 군데 반을 그때 둔덕을 만들어서 산양삼을 씨앗을 뿌려놨는데 어떻게 됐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한 둔덕의 길이는 한 10m 정도, 아니 한 13m, 15m 정도 되겠네요. 그리고 폭은 한 2m가 조금 넘을 것 같고요. 그래서 그렇게 식재를 해놨는데 한번 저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산양삼이, 이거 뭐 찾을 것도 없고 지금 많이 올라왔네. 자, 보시면 이런 것들 있죠. 이런 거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있고, 어우, 이 밑에는 지금 이 보시면 이 초록색 띄는 게 지금 다 그 산양삼이 싹을 틔운 겁니다. 아, 엄청 많이 올라왔네요. 3주, 정확하게 지금 3주 됐는데 3주 동안 올라온 게 굉장히 많습니다. 한번 쭉 내려가면서 볼까요? 낙엽을 덮어놔서 지난 주말에 이제 그 비가 많이 왔잖아요. 그래서 얘네들이 어땠을까 궁금하기도 했는데, 와, 여긴 뭐. 근데 낙엽을 덮어놓으니까 확실히 바람막이 역할도 좀 해준 것 같고, 또 낙엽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쓸려 나가지 않았네요. 그래서 얘네들이 성장하는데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보이시죠? 굉장히 많이 올라왔습니다. 지금 카메라를 돌리는 데마다 전부 다 지금 다 올라와 있어서 이게 3주 만에 이렇게 얘네들이 잘 자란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햇빛이 오히려 적게 드는 쪽이 이 산양삼이 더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요. 지금 여기 <clears throat> 빛이 많이 들었고, 이쪽은 볕이 덜 든 데인데 여기는 이렇게, 예, 많이 올라와 있고, 저 위에까지도 올라가 볼까요? 이 낙엽들에 가려져 있는 모습인데, 제가 듣기로는 뭐 이 낙엽들은 금방 뚫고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도 지금 낙엽을 다 뚫고 올라와 있는 모습들이 보이고요. 아휴, 저기 또 되게 많은데 올라가질 못하겠네. 하나, 둘, 셋, 셋 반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를 볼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그 지난 한 2주 동안 제가 또 산양삼을 더 심으려고 이 둔덕을 더 추가로 만들었거든요. 한번 보시죠.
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이런 식으로 5개 정도를 더 만들어 놨습니다. 지금 이제 한 2, 3주 정도 후에 지난 모습을 보여드렸고, 이제 뭐 한 달 또는 두 달 간격으로 해서 제가 또 이제 지금 여기 만들어 놓은 곳에 이제 또 파종을 하고 또는 모종을 하고 이렇게 하는 모습들, 또 그 이후의 성장 과정들, 이런 것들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한 2주 동안 제가 그 다른 것들을 좀 해놨는데 그거 지금 추가로 보여드릴게요.